김신근의 어휘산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보카바이블 30일차를 같이 한번 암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30일차 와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coughs> 소리 출발할게요. Defect. 참고로 fact는 만들다예요. 그래서 defect는 안 좋게 만들어진 거야. 보니까 결점, 결함이야. defect는 결점, 결함. blunder. 너 그렇게 장난치다 불난다 너. 너 그렇게 실수하면 불난다 너. 어리석은 실수하면 blunder. 어리석은 실수하면 blunder. collapse. collapse 그러면 무너지는 거, 붕괴되는 거. collapse 단어 또 뭐라고? 무너지고 붕괴되는 거. 됐죠? thwart 단어 뜻 보니까 훼방 놓고 방해하는 거야. thwart 훼방 놓고 방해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됐죠? 다시 thwart 단어 뜻 뭐라고? 훼방 놓고 방해하는 거야. 됐죠? 그냥 내 생각만 할게요. 나도 여러분들처럼 대학 시절에 단어를 외우잖아. 됐죠? 나는 그냥 다트를 생각했어. 다트. 다트는 제대로 싹 던지는 거잖아. 됐죠? 근데 thwart, thwart 이거는 뭔가 다트가 잘 안 되게끔 방해하는 거야. 왜 그러냐면 thwart라는 단어도 있고 여기 athwart라는 단어가 있죠. 됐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같이, 다트는 정확하게 제대로 날아가는 거고 athwart는 삐끗하고 잘못 날아가는 게 athwart예요. thwart는 뭔가 좌절되고 방해되고 다트가 잘 안 되는 거 생각하세요. 됐죠? frustration, 좌절, 좌절감. 됐죠? defect 결점, 결함, blunder 어리석은 실수, collapse는 붕괴되는 거, thwart는 훼방 놓는 거예요. 잘 안 되는 거예요. athwart는 빗나간 거예요. 방향이 잘못 맞은 거예요. frustration 단어 또 뭐라고? 좌절감. 갑니다. diagnosis 단어 뜻 보니까 진단이란 단어야. 됐죠? diagnosis 단어 뜻 뭐라고? 진단이란 단어야. 참고로 여기 그 know라는 단어가 아는 거거든요. 그래서 diagnose 아는 거야. 됐어? 너의 진단을 통해서 아는 거야. 됐죠? Aftermath. 여기 after가 나왔기 때문에 math는 일이거든요. 어떤 일 이후에야. 됐죠? Aftermath. 그래서 여파, 결과가 되는 거예요. 됐죠? Revision 단어 뜻 보니까 개정판이야. 됐죠? Revision 개정판이야. 참고로 revise가 개정하다거든요.
Revise가 좋게 만드는 거예요. 됐죠? Shift는 이런 변한 건 어렵지 않아야 돼. Shift는 어려우면 안 돼. 이런 setback, 뭔가 뒤로 주춤주춤 물러가게끔 만드나 봐. 보니까 걸림돌 차질이야. 일이 잘 안 되는 거야. Setback, 걸림돌 차질. 됐죠? Diagnosis, 단어 뜻 뭐라고? 진단. Aftermath, 단어 뜻 뭐라고? 여파 결과. Revision, 단어 뜻 뭐라고? 개정하고 수정하고 교정하는 거. Shift는 뭐라고? 변화시키는 거. Setback은 걸림돌 장애물. Encounter 단어 뜻 보니까 맞닥뜨리다, 직면하다, 우연히 만나다. Encounter 우연히 만나다 기억합시다. 됐죠? Confront도 직면하다인데 그럼 어찌 보면 이 두 개는 동의어가 되겠네. 그쵸? 직면하다, 직면하다. 됐죠? Revoke 잠깐만요. 투수가 보크 일으키면 주자는 한 루씩 진행한단 말이에요. 됐죠? 그 투수는 그 한 번 공 던진 거 한 번은 취소된 거야. 아, 안 돼. 그만 던져. 주자 좀 1루 좀 보낼게. 주자 2루 좀 보낼게. 그래서 revoke 그러면 취소하다, 철회하다 라는 단어가 있어요. 되셨죠? Tentative 단어 뜻 기억합니다. Tentative 보니까 시험 삼아 사는 건데 우리 텐트 같은 건 임시로 쳐놓는 거잖아. 거기에 형용사가 있잖아. 그럼 tentative 그러면 단어 뜻 뭐라고? 아, 잠정적인 거구나. 됐죠? Precaution 잠깐만요. 조심하는데 미리부터 조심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방조치를 가리키는 거야. Precaution 단어 또 뭐라고? 예방조치. Precaution 단어 또 뭐라고? 예방조치. 갑시다. Encounter 뭐라고? 맞닥뜨리는 거, 조우하는 거. Confront는 이렇게 직면하는 거. Revoke는 철회하는 거, 취소 폐지하는 거. 얘는 임시적인 거, 그리고 잠정적인 거. Precaution은 예방조치를 뜻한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갑니다. Probe. 여러분 우리가 알고 prove, VE도 증명하는 거잖아요. Probe는요, 단어 보니까 캐묻는 거야. 뭔가 탐구, 탐색하는 거야. 증명을 하기 위해서요. 됐죠? 갑니다. Ransack, ransack 단어 뜻 보니까 샅샅이 뒤지다야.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잠깐만요. Ran 뭔가 달리는 것 같고 sack 가방인 것 같잖아. 소매치기 느낌이 딱 들지 않니? Ransack 소매치기 느낌 딱 안 들어? 그래서 보면 빼앗고 약탈하는 것도 생각해야 돼.
Ran, 달리는 사람이고 sack은 주머니야. 그래서 빼앗고 약탈하는 것도 같이 기억하고 그거를 샅샅이 뒤지는 거 생각하면 아마 연상작용을 통해서 다 기억이 날 것 같아요. 됐죠? Sanction 단어 뜻 보니까 인가, 허가. 일단 여러분들 sanction 그러면 인가, 허가. 물론 이거에 정반대 제재라는 단어도 있는데 문법 아니 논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Sanction은 허가, 승인도 있지만 제재라는 상반된 단어 뜻도 있어. 굉장히 어려울 수는 있어요. 됐죠? 갑니다. Contingent 단어 뜻 보니까 누구누구에 달려있더라. 잠깐만요. Contingent 단어 뜻 뭐라고? 어디 어디에 달려있더라. 전치사 on이 출제가 됩니다. Contingent는 단어 뜻 뭐라고? 전치사 on이 출제되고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별표를 좀 쳐야 되는 아주 어려운 단어 맞아요. 전치사를 같이 기억해 주세요. Contingent on을 같이 기억하세요. 됐죠? Qualify 단어 뜻 보니까 자격을 얻었어. 어려운 단어는 아닌 것 같아. 자격을 얻는 거. Contingent 뭐라고? 어디 어디에 달려있는 거. 그리고 전치사 뭐 한다고? On이 출제가 된다고. Sanction은 뭐라고? 허가, 승인 혹은 제재, 금지라는 단어도 있어요. Ransack, 여러분 소매치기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샅샅이 뒤지는 것도 있고 훔치고 빼앗고 달아나는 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Proven 단어도 뭐라고? 조사하는 거, 탐구하는 거, 입증하는 거. 됐죠? 와, 여기는 어려운 단어 좀 있네. Incumbent는 난 개인적으로 별표 쳐주고 싶은데 왜 그러냐면 최근 3년 동안은 정말 자주 출제된 단어 맞아요. 되시죠? 그래서 incumbent는 현직자, 재직자. 내가 3개년 기출 강의를 하다 보니까 incumbent라는 단어가 정말 많이 쓰이더라고. 최근 3년 동안 별표 좀 쳐두세요. 됐죠? Procrastinate 단어도 보니까 미루다, 꾸물꾸물거리는 거야. Procrastinate 단어도 뭐라고? 미루고 연기하는 거. Procrastinate 단어도 뭐라고? 미루고 연기하는 거. 됐죠? 여러분 resist는 저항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resistant 그러면 저항하는 이라는 형용사가 된다라는 것도 알아두세요. 됐죠? Strain 단어 또 보니까 잡아당기다, 팽팽하게 하다. 그쵸? 팽팽하게 만드는 거죠. Strain 단어 또 뭐라고? 잡아당기는 거. 우리 그래서 스트레칭이라고도 이야기하잖아요. 스트레칭. 됐죠? 그때 strain 행위를 하는 거겠죠. 우리는. 되셨죠? Vain 이게 헛되다, 무익하다. Vain 헛되고 무익한 거 생각하셔야 돼요. Strain은 잡아당기는 거, 긴장 상태인 거, resistant는 저항하는 거, procrastinate는 연기시키고 미루는 거, incumbent는 현직자, 재직자. 됐죠? 오케이. 여기까지 해서 우리는 31차 끝났고요.
여러분들 한 장 넘겨서 여기 반드시 테스트 해야 돼. 알겠죠? 우리는 31일차에서 만날 거고요. 지금까지 영어 강사 김신근이었습니다.